네, 반갑습니다. LG씨엔에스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LG씨엔에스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LG씨엔에스가 또 바로 올라갈 줄 알았지만 다시 한번 음봉이 떨어지면서 지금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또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구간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 LG씨엔에스에 대해서 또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리는 시간 가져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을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26년도에 관한 상세 일정표까지 전부 다 가지고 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을 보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꼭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셔가지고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매도하는 이 매도세가 발생하지 않도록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출발을 해 볼게요. 자, 일단 LG씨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차트의 흐름을 좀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마지막 매물대에 어떻게 한 거야? 소화를 한 거야. 전에 지금 여기 있는 물량들까지 훌쩍하는 건요. 제가 LG씨엔에스 여기 내려왔을 때 어떻게 했어요? 물량들 모아가라고 이야기 계속 드렸단 말이야. 텔레방에서도 제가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언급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이게 피지컬 AI를 같이 주도하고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의 상승세를 만들면은 굉장히 매섭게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과거에도 LG씨엔에스 어떤 애들이었어요? 뭐 매집을 제대로 진행하지도 않았어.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쭉쭉쭉 날려버리죠. 그러니까 과거에도 이런 세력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추후에도 어때요? 지금 저는 그런 파동들 자체를 만들고 있다라고 봐요. 자, 지금 분봉상에서의 흐름을 보시면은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분봉상에서의 흐름을 보시면 이들이 그냥 내려온 게 아니야. 앞전 파동 어떻게 했어요? 다 찔러주면서 내려왔잖아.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첫 번째 파동, 그리고 두 번째 파동을 만들고 여기가 세 번째 파동이란 말이야. 그럼 결국 이 앞전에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을 진행을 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가져왔겠죠. 그리고 여기 내려올 때도 어떻게 했어요? 지금 박스에 대한 흐름을 만들었는데 전에 여기 내려오는 물량 안에서는 솔직히 다 열어두고 매수하는 게 맞다라고 봐요. 왜냐면 LG씨엔에스에서 주도하는 게 너무나도 커. 5G 시장뿐만 아니라 클라우드 시장까지 같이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을 드리는 거고, 지금 잘 봐요. 거래량이 터지죠, 여러분들. 자, 근데 거래량들이 터지는 데 있어서 어때요? 물량을 점차 잡다가 물량 테스팅 했는데 어떻게 됐어? 지금 개인들 매도세 너무 많다. 한번 빼겠다 가자라는 심리야. 그러면 저는 지금 구간에서 내려온다라기보다는 흐름을 돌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일단 외인들에 대한 거래량을 보면은 여전히 어때요? 5%에 대한 비중을 실어서 가져가고 있는 상황 속에 있고요. 지금 우리 주주님들 걱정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대차거래 잔고가 또 올라와 있기 때문에 189만 주죠.
또 이만저만이 아닐 거야. 선생님, 대차거래 잔고 올라가면 주가 내려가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자, 지금 신용잔고 물량 보면 어때요? 35%까지 올라와 있죠. 자, 근데 여러분들 잘 봐. LG CNS가 소형주야? 아니에요. LG CNS는 어떤 주예요? 적어도 중대형주란 말이야. 그쵸? 중대형주예요. 중대형주. 그러니까 완전한 대형주는 10만원 넘어갈 때고. 자, 그러면 지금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우리가 세력이야. 그럼 여기를 뚫고 올려야 돼. 그럼 우리가 갖고 있는 물량만으로만 주가를 올릴 수가 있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신용잔고 물량을 그러니까 빌리는 거고, 대차거래 잔고를 늘려서 어떻게 해야 돼? 개인들의 매도세를 유도한 이후에 어떻게 하는 거야? 주가 올리려고 하는 거야. 저는 이거 상방향으로 만약에 잡는다라고 하면은 여기 넘어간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명확하게 또 하고 가셔야 되는데, 제가 또 이 PPT 파일로 상세하게 만들어 왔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또 집중해서 좀 시청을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다른 개인 주주님들이 꼭 보고 넘어가실 수 있게요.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오픈 AI에 대한 공식 파트너를 맺었죠. GPT와 Interpreter AX에 대한 리더십을 확보를 했고요. physical AI 부분에서도 POC 10곳에 대해서 진행 중에 있어요. 그리고 hyperscale AI에 대한 DC 수주를 받아놓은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러면 LG CNS 같은 경우에는 AX와 AI 그리고 클라우드, 그다음에 이 스마트 팩토리 부분을 같이 잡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보안 부분도 이들이 어때요? 잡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본격적으로 26년도에 도대체 어떤 이야기들이 남아 있는지를 우리가 좀 체크를 하고 가야겠죠. 이거 아직 뉴스로 나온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꼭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눌러주셔가지고요. 다른 개인 주주님들의 매도하는 이 물량들을 좀 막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분기 때는 지금 금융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올 거예요. 특히 데이터, 이 거버넌스에 대한 AI 콜센터가 고도화가 되면서 NH농협을 또 확장 모듈을 공급을 할 거고요. 그리고 클라우드 전환 2단계를 가져가면서 migration과 그다음에 제로 트러스트라는 이 보안 프로그램을 어때요? 확장시켜 나갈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인니에서 제공하는 이 AD, DC에 대한 EPC에 대한 초기 설계 패키지를 또다시 같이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2분기 때부터는 제조와 물류 쪽에 시작이 될 겁니다. 특히 북미 공정에 대한 물류, 그리고 물류 조선업에 대한 로봇 상용화를 같이 가져가면서 POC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하반기 때는 이 해외에 대한 또 수주가 이어지면서요. 해외 신사업과 휴머노이드 파일럿 양산에 힘쓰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LG CNS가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끝날까? 아니에요. LG씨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enterprise와 그다음에 동남아, 스마트 이 시티에 대한 중동과 미국까지에 대한 어때요? 수주를 가지고 오면서 굉장히 다시 한번 크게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이 종목을 들고 가실 이유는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 다음날 만약에 다음 주 장중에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대부분 어때요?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자, 왜냐면 많은 분들이 지지와 저항, 거래량으로만 대응을 하시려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뭐예요? 차트의 한 조각일 뿐이라 변수 한 번에도 크게 멘탈이 무너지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지금 당장 뭘 여러분들한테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만드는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일정표를요, 여러분들한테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간단하게 LG라고만 두 글자 혹은 한글로 LG라고만 두 글자 남겨놔 주세요. 그럼 제가 또 알아보고 여러분들한테 LG씨엔에스 이 레포트 파일과 일정표를 그대로 전송을 드릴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아직 텔레방 못 들어왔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제는 꼭 들어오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 남기셔서 또 영상 끄시면 주가 떨어진다 했을 때 혼자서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요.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8시 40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8시 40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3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2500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010-2522-3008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지금 또 이 종목 놓치시면 또 후회하십니다. 지금 AI 반도체와 함께 2차전지에 대한 value chain을 같이 가져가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개인은 또 팔고 있고요. 외인과 기관은 어때요? 또 쌍끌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그러면 공매잔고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공매잔고 물량 어때요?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럼 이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아래 구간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물량을 매집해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박스권 상단부에 와 있어요. 아래 구간에 대해서 상단부에 와 있고, 제가 이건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항상 보셔야 되는 거는 이 공매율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왔는지 들어오지 않았는지 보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다음 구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5년 이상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유통 비율이 30%, 품절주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도 전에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상승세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앞전에 있었던 박스권 구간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 소화를 끝냈죠. 지금 여기도 어때요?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들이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출발 준비를 앞서 나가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의 섹터를 조금만 얘기해드리면 AI on device 관련주랑요. 그리고 2차 전지에 대해서 같이 엮여 있단 말이야. 그럼 26년도도요. 또 어때? 굉장히 크게 갈 종목이에요. 근데 가격 라인은 어때요? 굉장히 낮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100만 원만 넣어놓으셔도 어때요? 굉장히 또 큰 수익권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죠. 그러면 우리가 왜 지금 이 종목을 들고 가셔야 되냐? 지금 극심한 저평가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강력한 모멘텀으로 신규 대형주에 대한 수주가 임박해 있어요. 또다시 대형 고객사들과 계약을 맺은다라고 하면 이 이야기들이 뉴스로 나왔을 때는 이미 늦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매출이 또 확정되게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성장을 또 가지고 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전 그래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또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간단하게 히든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거를 왜 공개를 못 드리냐면 제가 만약에 영상에서 그냥 이 종목을 막 뿌려버리잖아? 그러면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로 인해서 종목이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간략하게 남기셔서 꼭 이 종목만큼의 영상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